빵 다 구워졌어요. 어?
내놔, 내가 먼저 먹을 거야.
내 거야, 이거나.
어?
내 초코칩이란 말이야.
이리 내놔.
내놔.
아, 아.
이야, 이.
조용히 좀 해봐. 주차 문제를 해결할 아이디어를 짜내느라 머리가 아파 죽겠단 말이야.
안 내놔.
아.
내 거야. 으씨. 으, 내놔. 이거 놔. 아유.
와, 아, 이거 꿀맛인데.
아이, 도대체 내 땅콩 초콜릿은 어디 간 거야? 아이, 아이, 아, 아, 넌 뭐 이 양말이 왜 여기서 나와?
에?
내가 이걸 얼마나 찾았는 줄 알아?
아, 그 냄새나는 걸 어디다 들이대는 거예요?
아이, 아이, 어, 내 양말, 어, 어, 이런, 어, 아유, 아이고,
어, 어, 아, 구역질 나 다 튀었잖아.
아유, 어, 아, 더러워 죽겠네 정말.
이런 꼴로 어떻게 힙합 스튜디오에 가냐고.
힙합 스튜디오라니 그게 뭔데?
가수들이 노래를 녹음하는 곳인데 웬만한 히트곡들은 다 거기서 나왔어.
거기에 견학 가기로 했어. 이런 날이 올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
어. 근데 옷이 이게 뭐야? 갈아입을래.
아유, 아유, 난 진통제부터 찾아봐야 될 것 같아.
나도 죽겠어요. 나 업그레이드 좀 시켜주세요.
난 아내가 필요해. 우리 여보 어디 있는 거야?
어, 듣고 보니 그러네.
응?
누나가 왜 안 보여?
몸이 으슬으슬한 게 아무래도.
어, 어, 어.
감기 걸리셨나 봐요.
오늘은 아프면 안 돼. 조사관이 운전학원 심사로 오기로 했어.
걱정하지 말아요. 내가 조사관한테 전화해서 약속을 변경하면 되니까.
그래요, 엄마. 아무 염려 마시고 푹 쉬세요.
정말 나 없이도 알아서들 할 수 있겠어요?
물론이지. 얘들아, 그렇지?
쉽진 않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엄마를 위해서. 음,
도대체 내가 몇 번을 말해야 알겠니? 치즈는 빼고 상추로 오랬잖아.
나 안 해. 그렇게 마음에 안 들면 이제부터 네 샌드위치 네가 만들어 먹어.
어.
헤이.
빨리 좋은 방법을 찾아내서 사장님께 보고해야 되는데.
어?
어, 어, 안 돼!
어?
그릇이 너무 많이 쌓이면 알아서 옆으로 옮겨놓도록 식기세척기를 개조해야겠어요.
어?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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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으,
음?
으,
응? 야! 이건 공중주차라고 부를 거야. 사장님이 좋아하시겠어. 어?
아빠, 이 허가서에 서명 좀 해주세요. 아, 그래야 견학을 갈 수 있거든요. 아, 아,
줄수 바닥 좀 잘 보고 다녀. 아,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엄마가 보시기 전에 빨리 치우세요.
아우, 아우, 어.
엄마, 따뜻한 꿀차 드세요.
어, 그래, 줄스 고마워.
어,
아래층엔 별일 없니? 좀 전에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던데.
아, 걱정 마세요. 우리가 잘하고 있어요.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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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네 뒤에 웬 연기가 자욱한 거야?
어, 연기요? 아, 그게요. 삼촌이 말이죠. 아, 토스트를 너무 바짝 구웠더라고요. 아, 이거.
야! 불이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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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 당황하지 마. 다들 그대로 있어.
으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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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지금 웃음이 나와요? 집이 엉망이 됐잖아. 이걸 언제 다 치워? 아니, 지금 내 말들 듣고 있는 거예요?
음, 어.
아빠, 이 허가서에 서명 안 해주시면 우리 힙합 스튜디오 못 간다고요.
아, 알았다. 이거 가지고 있어. 연필 갖고 올게.
어, 어, 아!
아! 이, 나 과일 별로거든. 너나 실컷 먹어. 어? 아이, 으.
다들 내 말 좀 들어보라고요.
헐!
아, 아, 아니, 저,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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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동작 그만!
어, 어, 어,
아줌마가 안 계신다고 다들 제멋대로 구나 본데 자유시간 끝났습니다. 지금 이 시간부터 내 명령대로 하십시오. 모두 알아듣겠습니까?
어,
어, 어, 일하러.
아저씨, 어디 가십니까? 저요, 가보십시오. 음, 너희들은 저렇게 살짝 빠져나갈 생각 꿈에도 꾸지 마.
아!
어, 어, 왜 화면에 아무것도 안 보이지?
다 치울 때까지 가려놔야겠다. 아, 아줌마가 보시면 기절하겠네.
어, 어, 음, 음.
어, 어.
아, 뭐부터 해야 되지? 어? 나!
헤, 대청소 준비됐어. 좋아, 시작!
아빠가 서명을 안 해주고 가버리셨잖아요. 삼촌이 좀 해주세요.
이리 줘봐. 내가 해줄게.
에, 하지만 이건 가족들만 할 수 있는 거야.
어, 너 지금 은근히 나 무시하는 거지? 그럼 내가 진짜 가족도 아니면서 까분다 이거야?
어? 어, 아니야, 아니지. 아니고 말고 그런 생각 한 적 전혀 없어. 어, 어.
아, 살다 보니 회사 오는 게 좋은 날도 있네. 아, 아, 참. 조사관한테 전화해야지. 아,
포드, 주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왔나?
아, 이쪽으로 앉으세요. 제가 개발한 걸 설명드릴게요.
에치!
아, 어.
안녕.
너희들 오늘 아침에 혹시 이유식이라도 먹고 온 거니?
꼴 좀 봐라. 얘들아, 여기 좀 봐. 주접 대왕님들 납시였다. <laughs>
알지도 못하면서 까불기는. 이건 우리가 저기 어 일부러 그런 거야. 이거는 저 어,
이건 새로 나온 헤어젤이야.
어,
그렇지, 태요?
어.
그래, 요즘 음악계나 하는 사람들은 다 이걸 써.
그래?
어,
어, 아, 그렇지. 오늘 힙합 스튜디오 가는 날이라서 특별히 이 젤을 바른 거야.
너 참 안 됐다. 이런 것도 없고 유행 감각이 영 깡이구나.
어, 어이.
주인님, 바닥 청소 다 하고 가구 좀 닦으세요. 먼지가 뽀얗게 앉았거든요.
아이고 머리야. 그런 일 시키려고 내가 널 만든 거잖아. 안 그래?
어, 어쩜 그렇게 이기적일 수가 있죠? 아줌마는 아파서 누워있고 집은 엉망진창인데. 아, 정말 이상한 가족이야.
아, 알았으니까 열내지 마. 그러다 전선 튀어나오겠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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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치사하게 그거 좀 얻어먹겠다는데 그렇게 배가 아프냐?
어, 오, 오, 그래. 아이, 귀엽게 생겼네. 에, 에, 짠. 이리 와, 우리 귀염둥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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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라라.
아, 아, 왜, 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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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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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라,
아, 뭐야?
하나같이 제정신이 아니라니까 나만 멀쩡해요.
이겁니다. 주차 고민을 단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요. 공중주차죠. 차체 아래에 있는 수압 기중기가 차를 들어 올리게 돼 있어요. 그런 다음 다른 차 위에 안전하게 주차만 하면 되는 거죠.
어, 괜찮아, 아주 괜찮아. 그대로 쭉 밀고 나가게. 어, 어, 감기가 오르는 모양이야.
감기가 도나봐요. 제 집사람도 걸렸거든요. 아이고, 조사관.
안녕하세요. 페리조사관 사무실입니다.
아, 어,
지금은 부재 중이오니 삐소리 후 메모를 남겨주세요.
한 발 늦었군. 아, 음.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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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어, 어, 여보세요. 아, 저는 알버트인데 누구신 거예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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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전 운전학원 심사를 나온 페리조사관입니다.
어?
오드 부인과 약속이 돼 있는데요.
어, 조사관이라고요? 어, 오늘은 안 오시기로 된 걸로 아는데요.
어, 네?
아닌가요?
어, 무슨 말씀이신지.
아, 오드 부인께서는요. 아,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되냐면요.
조사관이 오면 나한테 전화하라고 해.
오드 부인은 어, 아니 들어오세요.
누나 좀 쉬어야 되니까 괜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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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분이신가요?
방해하지 말고.
아하하.
아, 어이, 아, 아,
우리 사장님도 감기야. 조사관까지 옮으면 안 되잖아.
아, 아,
근데 벌써 나갔더라고. 연락도 안 되고. 그러니까 오면 무조건 나한테 전화.
저 실례합니다만
아이, 잘 못 알아듣겠어요. 천천히 말해봐요. 아, 어, 아이, 잠깐 앉아서 기다리세요.
<clears throat> 댁이 오드 부인이신가요?
보채지 말고.
아, 아, 예, 그러죠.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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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아, 됐으니까 어서 볼일 보세요. 어, 난 이분과 할 일 있거든요.
아, 끊을게요. 이따 봐요. 어, 어,
조사관님 오셨어요.
어, 어, 어머, 조사관님 만나서 반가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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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빨리 심사를 시작하는 게 어떨까요?
어, 저야 물론 좋죠. 자, 그럼 가보실까요?
어, 아, 아, 예.
이쪽으로 오세요.
어, 행운을 빌어요, 부인.
기다리고 기다리던 견학 시간이 왔도다. 음, 예, 예, 어, 예,
빅빵 스튜디오는 최고 음악가들이 모이는 곳.
너희들 엄청 가고 싶구나.
말이라고 해.
우리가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데.
그렇게 기다리던 순간이니까 부모님 허가서는 잘 챙겨왔겠지?
응.
서명이 없으면 전학도 못 가요, 알지? 이거 누가 서명한 거니?
어, 어, 넘버원이요.
너희 집에서 일하는 로봇 말이야?
어,
넘버는 그냥 로봇이 아니에요. 가족이나 다름없다고요.
어,
테오, 무슨 말인지는 알아. 하지만 부모님도 아니고 보호자라고 할 수도 없잖아.
그치만 우리한텐 삼촌하고 똑같아요.
응,
얘들아, 정말 미안하구나. 하지만 이 서명은 인정할 수 없어. 그게 무슨 뜻인지는 잘 알고 있겠지?
어, 어,
어, 어, 안 돼.
아, 이럴 순 없어. 이건 정말 말도 안 돼. 오, 이건 비극이야.
어.
갔다 올게.
하하하. 음.
빨리 가요, 아저씨.
음, 의자가 아주 편안하네요.
어, 정말이요? 그러세요?
어디가 불편하신가요?
어, 사실 오늘은 상태가 별로 좋질 않아요. 우리 심사 내일로 미루면 어떨까요?
어, 오드 부인, 긴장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냥 평소 하시는 대로 하면 돼요. 어, 저를 보통 제자들과 똑같이 대해주세요.
아, 좋아요. 원하신다면.
어, 그 목소리부터 좀 고치셔야겠네요.
어,
아, 우리만 쏙 빼고 가버리다니. 우린 네 배 왕제인데.
아,
응, 어,
이리 가까이 와봐라. 내가 아주 근사한 걸 보여줄게.
어?
새로 나온 비디오 게임이에요?
최신 히트곡을 꽉 채운 엠피쓰리인가요?
내가 수집한 동전들이란다. 너희에게 이걸 닦을 수 있는 영광을 주마. 음?
어, 어. 아.
어이, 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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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대 놓은 게 이렇게 재밌는 일인 줄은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
어, 저도 몰랐네요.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 자동차는 최고 속도가 얼마나 되나요?
어, 나도 몰라요. 한번 시험해 보실래요?
아, 그게 좋겠군요.
아, 좋아요. 어디 한번 신나게 밟아봐요.
<laughs> 아, 아, 그래. 아, 좋았어. <laughs> 출발하자고. 시속이 이백오십 킬로미터라니 믿을 수가 없어요. 정말 대단하네, 오드부인. <laughs>
뭐라고?
어, 그런데 규정 속도를 위반하신 것 같네요, 조사관님.
아니야, 이럴 수는 없어. 안 돼.
왜 그러세요? 무슨 일 있어요?
어,
어, 안 돼!
어떻게, 감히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말도 안 돼.
주인님은 뭐든지 잘하시잖아요. 맡겨보세요.
그래도, 그래도 이건 아니지. 어, 어.
괜찮으세요?
아, 뭐 하느라고 전화를 안 받아?
오드시 댁입니다. 말씀하세요.
어, 넘버원. 그래, 아줌마는 좀 어떠셔?
어, 걱정하실 거 하나도 없어요. 제가 다 알아서 하고 있거든요.
어, 누군데 그래? 나 찾는 전화야?
어,
방금 누구야? 옆에 누가 있어?
아,
아, 아줌마가 절 찾고 있네요. 가봐야겠어요. 그럼 끊어요.
어, 잠깐만 끊지 마!
아.
축하드립니다, 부인. 매우 우수한 성적으로 심사를 통과하셨어요.
어, 어, 어,
자, 여기 합격증 받으세요. 부인의 운전 시뮬레이터와 독특한 교육 방식에 아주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정말 믿음이 간다니까요. <laughs>
어머, 과찬이세요. 어,
참 매력 있는 분이세요.
아, 안 돼요. 아줌마 가지
어,
어, 어, 어,
마세요. 잠깐만요.
조사관님, 조사관님, 알버트한테 너무 화내지 마세요.
아이, 아, 저,
나쁜 애는 아닌데 뭔가 잘못 알았나 봐요.
어, 어, 알버트가 누구죠? 댁은 누구세요? 영문을 모르겠네요.
어, 제가 오드분이에요.
아, 아, 아니 그럼 당신은 누구죠?
아, 알버트, 저분 동생.
뭐요? 그럼 여태껏 날 가지고 논 거예요?
돕고 싶어서 누나가 아파서 누워있으니까 난 그냥 내가 대신 아시죠?
듣기 싫어요! 그만해요. 그따위 변명 들을 필요도 없어요.
어,
끝까지 거짓말이로군요. 지금 이 시간부터 이 운전학원은 공식적으로 영업 정지입니다. 알겠죠?
안 돼.
너!
어이.
아, 내 평생 이렇게 지루한 일은 처음이다.
누가 아니래. 차라리 넘버원을 닦고 있는 게 낫겠다.
맞아. 힙합 스튜디오에 간 애들은 지금쯤 신나는 노래들을 지겹도록 듣고 있을 텐데 말이야. 어, 어. 아.
어쩌면 거기에다 춤까지 배우고 있는지도 몰라. 어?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아, 오.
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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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둥이 출동! 으흐.
자, 이제 우리 얘기 들어봐. 지루하고 슬픈 얘기. 어쩔 수 없지. 동전을 닦지. 그러다 좋은 생각 떠올랐지. 리듬에 몸을 맡겨 신나게 흔드는 거야. 노래하고 춤추며 모두 모두 함께 즐기는 거야. 동전을 던져 앞 아니면 뒤. 동전을 던져. 동전을 던져 앞 아니면 뒤. 동전을 던져 앞 아니면 뒤. 예.
와, 너무 멋있다. 너희들 정말 잘한다.
너희가 스튜디오 가서 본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장난 아니야. 최악이었어. 노래 한 곡도 못 들었다고. 볼 거 하나 없더라.
우리도 그냥 여기 있을 걸 그랬어. 너희는 동전 닦으면서 엄청나게 재밌게 놀고 있었나 봐.
그래, 정답이야. 엄청난 시간이었지.
너희들 아까운 거 놓쳤다. <laughs> 동전을 던져 앞 아니면 뒤. 동전을 던져 앞 아니면 뒤. 동전을 던져 앞 아니면 뒤. 동전을 던져 앞 아니면 뒤.
아이고, 이게 도대체 무슨 난리야? 어, 내 동전, 내 소지품, 내가 이걸 어떻게 모아련데?
아니요, 그건 오해세요.
저기.
약속할게요. 두 번 다시 이런 일 없을 거예요.
그 말 잘했어요. 물론 두 번 다시는 이런 일이 없겠죠.
어, 그럼 한번 봐주신다는 건가요?
아니요. 다시는 여기 올 일 없을 거란 말입니다. 앞으로 평생 운전하고는 못할 테니까 아예 꿈도 꾸지 마세요. 누굴 바보로 아나 본데 사람 잘못 봤어요. 오드 부인인지 무슨 부인인지 하여간 잘 있어요.
어,
어, 어. 왜 차까지 말썽이야?
어, 이 일을 어쩌면 좋아.
걱정 말아요, 여보. 내가 있잖아요.
여보, 웬일로 벌써 왔어요?
조사관 문제와 주차 문제를 해결하려고요. 내가 개발한 이 공중주차로 말이에요.
음?
이 분 안에 이 사람을 차에서 끌어내줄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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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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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살았어요. 이 신세를 어떻게 갚죠?
제 아내에게 한 번 더 심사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어, 네, 조사관님 제발요.
음, 알았어요. 한번 눈 감아드리죠. 문은 다시 열어도 됩니다. 하지만 다음 심사 때는 진짜 오드 부인이 계셔야 된다는 거 명심하세요.
야, 야.
아,
안녕히 계세요.
여보, 당신, 당신이 최고야.
아, 아.
정말 잘했어요. 덕분에 살았네요.
언제든 불러만 주세요, 아가씨.
어,
여보, 당신?
어. <laughs>
음,
저녁 다 됐어요. 넘버원 오븐에 있는 거 꺼내. 줄수는 상 차리고 태우는 빵 가져와.
네, 엄마.
오늘 견학은 어땠어? 재밌었냐?
어, 아마 그랬을 거예요.
온종일 춤췄어요.
우리
신나는 하루였어. 그치, 준수?
그럼 게다가 근사한 신곡도 하나 개발했는걸요. 제목이 앞 아니면 뒤에요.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동전을 던져 앞 아니면 뒤. 동전을 던져 앞 아니면 뒤. 엄마가 아프면서 일이 꼬였지. 하루 종일 기운 없고 기침도 났지. 콜러 콜러.
아빠는 주차 문제 해결하려고 좋은 생각 나지 않아 머리만 긁죠.
넘버원은 하루 종일 엄마 노릇 하느라 매우 바빴어.
알바트 삼천 원 야자 옷 입고 운전을 가르쳐 과속 운전.
아빠가 오셔서 해결했지. 그래서
동전을 던져
동전을 던져 앞 아니면 뒤.
동전을 던져
아, 저게 도대체 뭐하는 짓들이야. 하여간 못 말리는 가족들이라니까.
동전을 던져 앞 아니면 뒤.
I like living in my house. There's no place on earth just like my house. Motley flowers all around it, warmth and love. I love.